안녕하세요. 형복이가 간다입니다. 이번 주는요, 충청남도 홍성시에 위치하고 있는 준계곡형 저수지인 토종 저수지로 출조를 하였습니다. 몇 주 전에 유튜버님 오자붕어님께서 이곳에서 촬영을 한 곳이기도 한데요. 이곳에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재미난 낚시, 일박 낚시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선배였는데 한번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역광이라 얼굴이 잘 안 보이네. 예. 한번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예. 제가 네, 총 낚싯대 9대 편성을 좀 했습니다. 몇 주 전이죠. 오자 붕어님께서 이곳에서 촬영을 한 곳입니다. 이쪽에서 촬영을 하셔서 상당히 월척 이상의 마릿수를 좀 잡으신 영상을 보고 제가 이곳을 영상을 보고 알았습니다. 이곳이 이렇게 잘 나오는 곳인지. 그래서 과감하게 한번 오자붕어님 영상을 보고 과감하게 한번 오늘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많은 정보가 사실 없었습니다. 이쪽 포인트도 처음 들어와 봤고요. 저쪽 제방권 쪽만 들어가 봤었는데 이쪽 상류 부분이 이렇게 좋은지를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도 상당히 좋았고요. 물론 새벽에 상당한 영하권 맹추위가 예보가 돼 있는데요. 오늘 한번 그래도 한번 멋지게 오늘 한번 낚시를 한번 임해볼까 합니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날씨 영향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오늘 밤낚시 한번 열심히 한번 쪼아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낚시를 이곳에 나왔는데 우연찮게 지금 저기 보시면요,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낚시가 좋다 지금 프로그램 차 지금 고승원 프로님께서 지금 방송을 하고 계셔서 잠시 들려서 인사 좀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와, 지금 드론도 띄우세요. 드론도. 와, 낚시가 좋다. 저기 고승원 프로님이십니다. 저 여기 와가지고 낚시 프로님 처음 뵀는데요. 한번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역광이요?
역광이라 얼굴이 잘 안 보이네요. 예.
안녕하십니까.
한번 손 좀 흔들어 주세요.
네.
예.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프로님이신데 열정이 대단하신 분이세요.
저도 구독자예요.
예, 제 구독자라고 하시네요.
저도 구독자입니다.
아, 감사하게도 영광입니다.
아유, 제가 다 영광이죠.
예. 오늘 한번 고승원 프로님하고 한번 재밌게 한번 밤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우씨, 분명히 붕어 이제 올라왔는데 잠시만요. 어디 갔냐? 아, 어디 갔냐? 아, 붕어를 떨어뜨렸어요. 다시 물속으로 들어갔나 보네요. 아, 아쉽네. 옆 조사님께서, 야, 지금 그랬는데, 어우, 9시? 9시 되겠죠?
9시 안 되건 8시 안 되건.
8시? 9시. 아, 축하드립니다. 아이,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
그냥 넉넉히 있다가
야, 이게 포인트 차가 이렇게 크나요? 이게. 저는 지금 입질 거의 뭐 못 봤는데 지금 여기 조사님은 계속 낚으시네. 아, 미끼 뭐 쓰시는 거세요? 옥수수 쓰시는 거잖아요. 아, 우와, 한 사이즈 저건 넘겠죠? 네, 오늘 작업 조각 확인해 드릴게요. 자, 한 30, 한 3, 4, 아이고, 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바로 방생해주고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쓰레기는 거의 깨끗하게 치우지 못했습니다. 좀 주변 싹 정리 좀 하고 싶었는데 좀 급하게 좀 철수를 하다 보니까 다음에 또 이곳에 찾아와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좀 깨끗하게 좀 청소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생활 폐수용품부터요, 농업용 폐기물, 뭐 그리고 낚시꾼들이 버린 쓰레기들부터 해서 참 많이 지금 있는데, 나중에 언제 시간 될 때 꼭 지금 요 정도밖에 한 봉지를 꽉 채워서 가고 싶은데 좀 시간이 없어서 근처에 있는 쓰레기들만 좀 빨리 좀 치우고 가겠습니다. 네. 충청남도 홍성시에 위치하고 있는 준계곡형 저수지에서 일박 낚시를 좀 진행해 봤습니다. 오래간만에 나와서 좀 붕어 얼굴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 나름대로의 열심히 집중을 해서 날을 새가면서 한번 낚시를 해봤는데, 노력한 것만큼의 결과는 좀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기에 또 붕어 얼굴을 보여준 또 감사함을 가지고, 그리고 2020년 첫 월척 붕어거든요. 비록 한수 해고 돌아가지만은 감사한 마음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 소식이 있어서 지금 빠르게 철수를 했는데요. 다음 주에도 형복이가 간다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